안녕하십니까. 태을철학작명원입니다. 오늘은 사주와 이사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주제는 아는 길도 물어서 가야 한다 입니다. 사람들이 살아가는 데 있어서 저마다 나름의 지식을 다 가지고 있습니다. 모든 분야에서. 그런데 어떤 결정을 내릴 적에 전문가를 찾아서 상의를 해서 결정을 내리면은 보다 현명한 결정을 내릴 수 있게 됩니다. 그래서 오늘은 그 이사 방향 정하는 법과 이사 택일 정하는 법에 대해서 상세하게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이사 방향 정하는 법, 여기에는 6가지 기본적인 방법이 있습니다. 대장군 방위를 피한다, 삼살방 방위를 피한다, 상문 조객 방위를 피한다, 세파 방위를 피한다, 국기법으로 선택한다, 몸진방 방위를 피한다, 이렇게 있습니다. 여기 대장군 방위나 삼살방 같은 경우는 일반인들도 잘 아시고, 근데 상문 조객이나 세파나 요 국기법이나 이런 부분은 잘 모르고 계십니다. 먼저 대장군 방향을 피한다. 대장군 방향이란 오행의 방위의 합의 원리에서 기운이 쇠퇴되는 태기의 방향이다. 그렇게 기운이 약해져서 힘이 빠지는 방향입니다. 근데 그런 방향에 가면은 좋지 못하다. 그런 것이 대장군 방향입니다. 그러니까 인년, 묘년, 진년에는 북쪽이, 자가 있는 북쪽이 대장군 방향이 됩니다. 요 수 있는 방향을 거쳐서 인묘진으로 왔기 때문에 수의 방향은 요 인묘진이 진년이 되면 수의 방향은 기운이 약해지게 됩니다. 운동성의 방향이 다른 거지요. 그리고 사오미년에는 동쪽 방향인 묘가 대장군 방향이 되고, 신유술년에는 남쪽 방향인 오가 대장군 방향이 됩니다. 그리고 해자축년에는 서쪽 방향인 유가 대장군 방향이 됩니다. 다음에 삼살방 방향을 피한다 입니다. 삼살방은 뭐냐? 오행의 삼합의 원리에서 그걸 받고 있는 기운이 있는 방향이다 했습니다. 그러니까 인오술은 화국이라 합니다. 사유축은 금국이라 하고, 신자진은 수국이라고 합니다. 해묘미는 목국이라고 합니다. 그러니까 인오술년에 화가 아주 강해집니다. 화의 운동성이 강해지니까 화의 반대되는 수의 운동성은 아주 약하게 됩니다. 그래서 수가 있는 그 북쪽이 삼살방이 됩니다. 사유축년에는 금이 강해지니까 목이 있는 동쪽 방향이 삼살방이 되고, 신자진년에는 수가 강해지니까 화가 있는 남쪽 방향이 대장군 방향이 됩니다. 해묘미년에는 목이 강해짐으로 서쪽 방향이 대장군 방향이 됩니다. <clears throat> 이 말은 무슨 말이냐? 앞에서 대장군 방향을 말씀드리고 삼살방을 했는데 결론은 이치는 같습니다. 어떤 연유로 인해서 기운이 약해지는 쪽으로 가면은 사람의 기운도 같이 약해진다. 그래서 가지 않는 것이 좋다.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원래 기해년인데 대장군 방향에서 해자축으로 왔습니다. 여기 해년에 여기 들어가 해자축에 들어가니까 서쪽이 원래 대장군 방향이 되겠습니다. 되고 삼살방 역시 원래 해묘미 여기 해가 와 있거든요. 해묘미년에 요 서쪽이 대장군 삼살 방향이 됩니다. 그래서 대장군 방향하고 삼살 방향이 원래는 같습니다. 이것이 해마다 방위가 달라지므로 내년에는 또 달라지겠죠. 그 다음 상문 조객 방위를 피한다 입니다. 상문 조객 방위는 무엇이냐? 과거에 지진한 일, 지진한 자리하고 앞으로 다가올 두 번째 자리가 상문 조객방위라고 합니다. 이것은 오행의 운동 방향의 다름으로 인해서 생기는데, 예를 들어 원래 기해년이면은 상문은 유가 상문 방향이 됩니다. 기해년에 원래 이제 여기 대장군하고 조객 방향이 또 대장군하고 삼살방이 같이 들어가지죠. 해와 유의 사이는 중간에 술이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건너뛰다 해서 격각이라고 합니다. 격각. 해와 축도 마찬가지 이론입니다. 이것을 명리학에서는 격각이라 하고, 그 다음에 요 내정법이나 이런 거 다른 쪽에서는 어떻게 이야기하느냐 하면은 낙화라고 합니다. 낙화. 꽃이 진다. 그래서 해외 운동을 할 적에 축의 방향 금이 꽃이 지고 꽃이 진다는 겁니다. 그리고 유의 운동을 할 적에는 해가 꽃이 지는 모습이 됩니다. 그래서 상문 조객 방위를 피한다. 그리고 여기 보면은 원래 해에 유유가 이렇게 겹쳐지듯이 결국은 이 운동의 방향성입니다. 해는 해묘미 목의 운동이고 요거는 금의 운동이 됩니다. 술은 인후술의 운동이 되고 신자는 수의 운동이 되고 유는 금의 운동이 되고 미해는 해묘미 목의 운동이 됩니다. 신은 신자진이 되고 오와 술은 인오술이 됩니다. 결국은 운동의 방향성이 정반대의 방향이라는 거지요. 상문 조객방이나 삼살방이나 이치는 같습니다. 같은데 그 그룹에서 반대를 보는 거하고 각 글자와 글자 사이를 좀 상세하게 보는 것이 여기 상문 조객방입니다. 상문 조객방이란 것은 그 상이 나거나 상을 당하거나 아니면은 조객이죠, 그죠? 집안에 안 좋은 일이 있을 적에 그 안 좋은 사람이 이제 받아들여 가지고 사람이 왔을 적에 그로 인해서 문제가 생긴다, 이제 이런 건데, 이게 보면은 오행의 운동의 반대 방향이 있음으로써 이렇게 일이 일어난다, 이런 일입니다. 이거 특히 이제 상문살이나 조객살 이런 경우에 본인이 기운이 강한 분들은 별로 이거 못 느낍니다. 근데 기운이 약한 분들은 어디 꼭 보면은 뭐 상가집이나 다녀오고 나면은 꼭 몸이 아프든가 머리가 아프든가 음식을 잘못 먹고 체해서 몇 날 며칠 고생을 하든가 그런 경우가 흔히 있습니다. 그게 다 이 상문 조객살의 영향입니다. 다음 세파방위를 피한다 했습니다. 세파방위는 세운의 지지가 충하는 방위입니다. 이게 충이란 뭐냐? 부딪힌다, 부딪힌다, 찔러서 찔러서 공간을 비게 만든다, 허무하게 만든다, 이제 이런 이야기인데, 이게 어떤 이야기냐 하면은, 자, 원래 해년입니다. 해년에는 이 해의 기운이 아주 강해집니다. 해의 기운이 모든 기운을 주관을 하거든요, 원래는. 그러면은 이 해가 기운을 주관을 하면은 이 해와 반대되는 기운, 요 사의 기운입니다. 사의 기운은 아주 약해지게 되고, 요 사가 있는 자리는 아주 힘들어지게 됩니다. 그게 무엇이냐? 해는 예를 들어서 우리가 이야기하면 겨울이다, 물이다 이랬을 적에 한겨울에 날씨가 많이 추우면은 요 불인, 사는 불입니다. 요 불이 아주 약해져서 이 불이 제대로 자기 역할을 못하게 되는 어떤 그런 원리가 되겠습니다. 자오다 이라면은 역시 자도 역시 <clears throat> 하늘에서 내리는 비라고 이야기합니다. 천간에 올라가면은 그 오는 우리가 세상에 있는 불이다, 모닥불이다 했을 적에 비가 내리면 불이 약해지고 작은 물이 있는데 여기 오는 큰 불이 나면은 산에 산불이 크게 나면은 물이 말라나가듯이 원래 기운에 정반대되는 쪽에 있는 기운이 아주 약해지게 됩니다. 그래서 그 방위를 이야기합니다. 원래 기해년이라서 원래는 사방이죠. 사방이는 어디냐? 남동쪽이 됩니다. 남동쪽 방위가 원래는 파사를 당하기 때문에 남동쪽 그 부분의 일이 힘들어진다. 이제 요 자세한 것은 그 궁에 따른 그 뜻이 다 따로 있습니다. 그거는 조금 이따가 다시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다음 구기법으로 정한다 했습니다. 이 구기법이 뭐냐? 구성기학법입니다. 우리 음양오행을 처음에 공부하실 적에 보면은 천문학을 먼저 공부하고 태양의 공전과 자전하고 이제 이런 것을 다 이제 기본적으로 알고 나면은 그 다음에 들어가는 것이 이제 하도낙서입니다. 그리고 하도는 그 지구에 있는 물질, 그리고 사람이죠. 사람에 미치는 물질의 오행을 설명한 것이고, 낙서는 구궁이라 해서 허공에 있는 공간의 기운의 이동에 대한 어떤 기륭을 이렇게 정해놓고 그 변화를 설명한 것입니다. 그래서 구기법은 사람의 나이에 따른 방향을 보는 법으로 주역의 후천 8개의 변화를 나타내는 구궁법의 원리로 만들어졌다 했습니다. 구기법에는 자, 기본적으로 1천록입니다. 그 다음에 이안손, 삼식신, 사징파, 오기, 육합식, 칠진기, 팔관인, 구태식이 9개가 있는데 구태식이 끝나면 다시 1천록으로 갑니다. 이것은 사람이나 물질이 1천록에 태어나서부터 시작해서 마지막에 태식이다. 요때 갈 때까지 하나의 사이클을 이야기하는 것입니다. 근데 여기서 1천록하고 3식신하고 6합식하고 8관인 이렇게 파란 걸로 된 요 4개는 좋은 것이고, 이안손, 사징파, 오기, 칠진기, 구태식 이 5개는 그 운이 좋지 못합니다. 천록은 하늘에서 녹을 준다 했습니다. 어릴 때 태어나면은 주변 사람들이 다 이래가 보살펴주고 챙겨주고 하는 그게 천록입니다. 삼식신은 뭐냐? 내가 내한테 있어가지고 일을 할 수 있는 조건과 내가 먹을 수 있는 조건이 생기는 것입니다. 육합식은 합당한 식이다 이거죠. 이건 뭐냐? 내가 하나의 직책을 가지고 나름의 자리를 잡고 생활하게 되는 것을 이야기하고, 팔관인은 관은 나라이고 이는 도장입니다. 나라의 도장이니까 이거는 직장인들 같은 경우는 승진을 하게 되고 일반인은 취업을 하게 되고 하는 그런 방향이 되겠습니다. 이안소는 이것은 글자 그대로 하면은 눈에 질병이 생긴다 이제 이런 것인데, 요 이의 방향이 서민들이 살아가는 방향이고 매사가 지체되고 노력은 많이 하는데 결과는 모자라게 되는 방향입니다. 그래서 여기는 건강에 문제가 생기기 쉽다. 안손 방향은 그렇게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다음 사징파입니다. 징파는 요 깨뜨려지고 깨뜨려지고 흩어진다는데, 이건 뭐냐? 사람과는 우리가 거래를 하는 자리입니다. 물질과 물질을 거래하고 사람과 사람과 거래를 하고 오고 가고 여러 사람이 만나고 헤어지고 해외를 가고 무역을 하고 하는 모든 거래의 자리가 요 사의 자리인데, 요게 들어가면은 그 거래 부분에서 문제가 생긴다. 이렇게 됩니다. 오귀는 요건 중궁을 이야기합니다.
중궁은 사방으로 나가는 문이 없습니다. 그래서 갑갑하게 갇혀있는 모습이 되니까 정신적 스트레스가 많고 몸으로 치면은 만성병이 생기기 쉬운 자리가 됩니다. 칠진기, 여기는 칠은 유흥을 이야기합니다. 주역에서는 태궁이라 하고 입이라고 하고 막내딸이라고 하는데, 여기는 유흥을 이야기하는 자리이기 때문에 요 자리에 가면은 금전적인 소비가 일어나고 유흥이 심하게 되면은 사람이 술을 많이 마시게 되면은 제정신이 아닌 모습으로 돼서 실수를 많이 하게 되죠. 그래서 요 진귀라 이랍니다. 여기에 귀신이 장난을 친다, 요렇게 진입한다 해서 칠진기인데, 요 칠의 자리에 갔을 적에는 유흥 부분에 대해서 내가 스스로 많이 자제하면은 그나마 이 화를 작게 작게 받습니다. 상당히 조심해야죠. 그 다음에 구태식은 뭐냐? 구는 이렇게 문서의 자리라고 하는데, 그 문서란 거는 모든 것을 확실하게 해서 이렇게 이렇다 저렇다 해서 결론을 딱 명확하게 내는 자리가 됩니다. 그래서 요 구의 자리는 1에서부터 시작해서 구 마지막 자리에 가면은 그동안 살아온 것을 다 드러내서 이건 맞다, 이건 틀렸다, 이건 이렇게 했다, 이렇게 다 결론을 내리는 자리가 됩니다. 그래서 함께 같이 이제 살아왔던 사람들도 이 자리에 가면은 서로 이별을 하게 됩니다. 살아가는 방향성이 다르니까 너는 너길, 나는 나길, 이렇게 각자의 가는 길을 가는 자리가 됨으로써 요 구태식이랍니다. 식구가 줄어든다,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자, 이것은 남자의 이사방위, 여자의 이사방위입니다. 요 앞에 나와 있는 구기법으로 정하는 그 방법입니다. 방법을 할 적에 요 시작 자리를 보십시오. 기본 자리입니다. 요 1은 철록자리고 2는 안손, 3식신, 4징파, 5기, 6합식, 7진귀, 8관인, 9태식, 다시 1철록. 요렇게 운행하는 순서는 항상 같습니다. 요렇게. 요걸 마방진이라 하지요. 왜 그죠? 요 자리가 보면 이렇게 하나 보면은 이렇게 더하나 이렇게 더하나 이렇게 더하나 어디로 더하든 다 15가 나옵니다. 이것을 이제 마방진이라 이러는데, 요게 그 낙서의 순환 이치입니다. 요것을 다시 이렇게 풀어보면은 그 주역의 양계와 음계가 서로 상호간의 진행 방향을 거꾸로 하면서 이런 그림이 나오는데, 그 그림의 모습이 우리가 보는 저 유전자 지도 있잖아요. 유전인자 지도. 유전자 지도하고 모양이 이렇게 같은 모양으로 나옵니다.
자, 여기서 남자는 양이다. 그러니까 1양, 2양, 3양이다. 양이 태어난다 해서 남자는 진에서 1세가 시작하고, 여자는 음이 지극하다 해서 여기 공궁에 여기서 여자가 1세가 시작됩니다. 그리고 진행 방향은 똑같습니다. 1세에서 2세, 3세, 4세, 5세, 6세, 7세, 8세, 9세 가면은 다시 자기 자리로 오면 10살이 됩니다. 10살이 되고 다시 그 다음에 올라가니 그 다음 자리는 20세, 30세, 40세 되고, 여자도 똑같습니다. 본에서 1세가 되면은 진해가 2세가 되고 손에 3세, 중궁에 4세, 금궁에 5세 이런 식으로 돌아갑니다. 그래서 그 사람 나이에 맞는 걸 찾으면은 나이가 어디 갔느냐 따라서 원래 이 사람이 어느 궁에 가 있느냐가 됩니다. 그러면은 그 본인이 가 있는 궁을 중심으로 해서 이 구성을 이렇게 재포국을 하면은 내한테 좋은 방향하고 좋지 못한 방향을 우리가 알게 됩니다. 자, 예를 들어 보겠습니다. 남자 38세면은 성궁의 사징파에 닿는다 했습니다. 여기 이제 1세부터 돌아 10세가 됐죠. 그 다음에 20세, 30세, 40세 되는데 38세니까 30세부터 시작해서 31, 32, 33, 34, 35, 36, 37, 38세 되면 요 4 송궁 징파궁에 요 닿습니다. 그러면 요 4 송궁 요 징파를 가운데 넣고 여기 가운데 넣지요. 이렇게 4징파, 5기, 6합식, 7진기, 8관인, 9태식, 1철록, 2한손, 30신 요렇게 다시 배치를 합니다. 요렇게 징파를 중궁에 두고 구궁을 배치하면 원래 각 방위의 기운이 나타난다 했습니다. 그럼 여기서 파란 글자로 된 것은 아까 좋은 방향이 됐고 까만 글자로 된 것은 좋지 못한 방향이 됐습니다. 그래 원래 38세 남자 같은 경우는 원래는 남동남, 남서, 서쪽을 다 이제 갈 수 있는 좋은 방향이 되는데 여기 남동쪽에 삼식신 방향을 내가 색칠을 해놨거든요. 이건 뭐냐, 본인이 닿은 그 자리를 연락처궁 원래 닿은 자리다 이거죠. 그 다음에 본인 삼살방이라 해서 내가 중궁에서 봤을 적에 내하고 같은 나이에 되는 사람들이 이렇게 많이 있기 때문에 내가 그쪽으로 가면은 내하고 같이 있는 사람들이 먼저 있는 자리에 내가 들어가는 모습이 됨으로써 부딪힘이 생기게 돼서 이 자리는 안 좋다, 가지 마라 이렇게 합니다. 이게 일반 구성학에서는 본명성 얘기 같다 해서 본명살방이라고 하고, 요 이사방위를 하는 데서는 그 본인 삼살방 또는 그 연락처궁이라고 합니다. 그리고 여기서 아까 앞에 서쪽이 기해년이니까 서쪽이 보면은 요 삼살방하고 대장군 방향이 서쪽에 이제 잡혔잖아요. 그러면 서쪽이 합식 방향인데 원래는 요 이제 불리한 거죠. 이게 합식 방향이. 그러면 원래 이분이 가면 좋은 방향이 어느 방향이냐? 원래는 팔관인 방향하고 일천록 방향, 남쪽하고 남서쪽 방향이 됩니다. 그래서 이사방위를 할 때는 요 기본적으로 요런 방향을 가지고 내가 집을 사든지 이사를 한다고 알아볼 적에 요런 방향에 가면은 요런 부분에 대해서 유리한 부분이 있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됩니다. 다음에 요거는 구기법인데 앞에 이렇게 이제 이 법을 알면은 간단하게 손으로 짚어서라도 금방 뽑는데 이 법을 모르면은 이렇게 표로 만들어야 됩니다. 표로 만든 건데 여기 몸진방이라고 제가 표시된 게 있을 겁니다. 이게 몸진방. 몸진방이라서 이렇게 빨간 글씨로 된 게 있는데 이 부분은 몸진방이라 다른 게 아닙니다. 알고 보면 시중에서는 몸진방이라서 따로 알고 있는데 이게 보면 구기법의 본인 삼살방, 그렇게 연락처궁, 그 자리가 바로 몸진방이 됩니다. 몸진방이. 여기 보십시오. 나이 38세 되는 남자잖아요. 남자. 그럼 남동쪽에 가 있는 게 남동쪽. 여기 남동쪽에 삼식신 방향이잖아요. 그리고 이 자리가 몸진방이 됩니다. 그래서 이제 구기법에서 모든 게 나왔는데 이 뽑는 법을 모르니까 이 몸진방이란 걸 이렇게 해서 따로 이제 이렇게 표를 만들어서 이제 사람들이 보고 표로서가 이제 찾도록 이렇게 만들어 놓은 것이죠. 그리고 여기서 이 나이를 할 적에는 우리가 쓰는 우리 한국 나이로 쓰는데 차이는 뭐냐? 입춘 기준으로 이제 나이가 됩니다. 입춘이 지나면은 내가 나이가 한 살 더 되고, 입춘이 전에는 그 전에 거를 사용합니다. 이게 입춘 기준으로 하면 우리 나이로 보면 되겠습니다. 그 다음 이사방의 개념 정리, 요 부분도 조금은 필요하다 싶어서 제가 넣어놨습니다. 시중에 보면은 다양한 이론을 가지고 이사방위의 기름이나 어떤 다른 데 접목을 시키는 이론들이 계속 끊임없이 만들어지고 그런 과정을 통해서 이론들이 발전을 하고 합니다만은, 일단은 그 명리학에서 용신이라는 게 있습니다. 사주를 보는 데 있어 가지고 당신은 목이 좋다, 화가 좋다, 뭐 수가 좋다, 그게 용신이다, 이제 이래서 그게 살아나면 좋다, 이제 어떤 이런 이론인데, 만약에 이게 용신법으로 본다면 이 사람이 용신이 수다고 하면은 이 사람은 남쪽 방향으로 이사를 아예 가면 안 된다는 이야기가 됩니다.
이거 명리학은 그 사람의 몸과 그 사람의 물질에 대한 이론입니다. 용신이 수다면은 수에 해당하는 물질이 있는 그렇게 바닷가나 강가나 이런 곳에 살면은 그것은 그 물질의 오행을 내가 받기 때문에, 물질의 기운을 받기 때문에 그 아주 유용한 법이 됩니다. 근데 허공에 있는 방향까지 그 이제 물질을 수라고 해서 그 북쪽은 좋고 용신의 반대되는 남쪽은 안 좋다. 이런 것은 조금 확장된 이론이죠. 이분이 서울 사신다, 부산 살다가 서울 가셨다. 그러면 밑으로 못 내려오는 거죠. 서울 밑으로 내려오면 무조건 안 좋은 게 됩니다. 언제 오든, 언제 하든, 동남아로 가든, 일본을 가든, 저 뉴질랜드로 가든, 호주로 가든, 중남미로 가든, 남쪽 방향은 무조건 안 좋은 게 됩니다. 그래서 용신법을 가지고 방향에까지 적용하는 것은 너무 좀 확대시킨 거다. 저는 개인적으로 그렇게 생각하고 있습니다. 그 다음 공망법이 있습니다. 공망법 역시 그 60갑자 중에 각 순중별로 해서 두 자의 공망이 있습니다. 공망이 있는데, 그래서 갑신순중 같으면은 오미가 공망이 되지요. 갑신순중에 열자가 들어가는데, 이제 오미가 공망이라니까 남쪽으로 이사를 가면 망한다, 허망하다, 이제 어떤 이렇게까지도 내가 이야기하는 것을 본 적이 있습니다. 본 적이 있는데, 공망법 역시 그렇게 해석하는 것은 너무 확대 해석이라고 저는 개인적으로 생각합니다. 그 다음 생기복덕법이 있습니다. 그 생기복덕법은 택일에 주로 사용을 합니다. 생기복덕법, 요 간지학입니다. 간지학. 택일에 사용을 하고, 방향에 하는 거는 이렇게까지 너무 다 여면은 오히려 어느 것이든 안 좋은 쪽으로 한 게 또 나오는 게 있기 때문에 생기복덕법의 적용은 조금 신중해야 된다고 봅니다. 왜냐하면 생기복덕법이란 거는 그 이사나 이사방이나 택일이나 뒤에 가면 나오겠지만은 두 가지가 있습니다. 사람을 하나의 생명체로 봤을 적에 이 생명체인 양의 기운이 원래의 이 운행의 기운에서 양의 기운이 어디에서 좋고 어디에는 안 좋고 이렇게 천체의 운행에서 영향을 받는 요 지구의 공간의 기운을 보는 법이 있고, 그 사람 나이에 해당하는 사람, 그 사람 몸에 해당하는 사람, 이렇게 세 가지가 나눠지는데, 생기복덕법이나 이런 건 그 사람 나이에 해당하는 간지를 보는 법입니다.
그래서 이제 이 부분도 조금은 생각해 봐야 될 소지가 있습니다. 그 다음에 구성학의 지기의 방위, 구성상수오행의 생각으로 지기에 좋고 나쁜 방향을 가리는 법이다 했습니다. 요즘 보면은 이제 구성학에 대해서 이제 하시는 분들이 많이 생기고 강의도 많이 하고 하시던데, 보면은 구성학으로 이 지기방위를 가지고 이사방위까지 적용시키는 게 있는데, 적용시키고 하시는데, 제가 보기에는 그건 역시 확대 해석입니다. 구성학의 지기란 것은 기운을 취한다는 것이거든요. 그건 뭐냐, 내가 갔다가 돌아온다는 전제가 있어야 됩니다. 그쪽 내가 보면 이 자리에 있을 적에 서쪽의 기운이 안 좋다, 내 서쪽의 기운이 모자란다 이러면은 좋은 날을 택해 가지고 그 서쪽 방향에 있는 좋은 자리에 가서 머무면서 그 기운을 내 몸에 받고 그 기운이 있는 어떤 물질을 집에다 가져다 놓음으로써 그 내한테 있는 그 기운을 순환을 시킨다는 어떤 이런 이론이 되는데, 이게 상당히 일리가 있습니다. 효과도 있고. 제가요 사람들 상담을 하면서 어렵고 힘들고 스트레스 받고 막 이런 분들이 있을 적에 어디 어디 가서 좀 이렇게 지내다가 오고 한번 해보십시오 하면은 정말로 그 하루 만에 갔다 와서 아 정말 좋아졌다고 하는 분들이 많이 계십니다. 계시는데, 이 치기법이란 거는 다시 돌아오는 것이 전제 조건이 돼야죠. 이사란 것은 내가 가면은 안 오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구성학의 치기방위를 가지고 이게 이사방향까지 하는 것은 제가 보기에는 확대 해석이다. 저는 그렇게 생각합니다. 어차피 위에 있는 구기법 역시 구성학이 같은 구성학인데, 구기법은 태어난 사람이 몇 살 때 어디 가고 몇 살 때 어디 가고, 뭐 예를 들어 30살 때는 어느 방향에 가 있고, 이렇게 그 태어난 사람이 성장해서 생장 소멸의 과정에서 원래 이제 어디 있으니까 어느 방향이 좋다 안 좋다 이제 이런 이론이고, 구성학의 이제 지기 방향은 지금 이 사람이 여기 있는데 이 자리에 있을 적에 내한테 원래 기운이 어느 쪽이 안 좋으니까 어디 어느 쪽으로 가서 기운을 좀 받아오면 좋다, 모자란 걸 채워준다는 그런 이론이 되거든요. 그래서 엄밀하게 말하면은 이건 조금 차이를 둬야 됩니다. 그래서 저는 나름대로 이야기하기를 치기법은 다시 돌아오는 것이 전제 조건이 된다, 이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그래서 이사할 적에는 같은 구성학인데 치기방위가 아닌 구기법을 사용하는 것이 맞다. 이 구성학도 옛날 예전부터 오래전부터 있었죠.
근데 한국에는 구성학이 이게 활발하게 되지 못하고 어떤 연유로도 우리나라는 그 이시조선을 시대를 거쳐오면서 이런 부분이 많이 쇠퇴가 됐습니다. 쇠퇴가 되고 있는데 일본에서는 이제 구성학이 넘어가서 굉장히 상당히 활발하게 이걸 사용을 하고 있습니다. 모든 부분에서. 다시 이제 일본에서 만들어진 어떤 책이나 이런 이론들이 다시 이제 우리나라로 들어오고 한국 사람들이 또 그걸 보면서 또 우리나라에 또 전래적으로 내려오는 게 있거든요. 그걸 가지고 이렇게 비교도 해보고 이래서 아 이렇구나 이렇게 해서 사용하고 하는 부분도 있습니다. 있는데 대표적으로 이사방위를 하는 게 국기법은 우리나라에 전통적으로 구성학으로서 만들어서 사용해 내려오는 법이고, 요 지기법 요거는 우리나라에서 썼지만은 일본에서 아주 요거를 지기법 이거를 굉장히 세밀하게 내치기 외치기 나눠 가지고 지기법이 다양하게 이래가 상세하게 이렇게 해서 지금 실제 사용하고 있습니다.